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. 자주 불러올게 혹은 아닐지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이지 않을지 또 만나볼게 간식이
유정이가 이거 추는 거 봤거든?
어, 잘 추지.
너무, 너무 귀여워. 너무 잘 춰가지고.
유정이 춤 잘 춰.
춤 잘 추는 건 아는데, 알았는데, 이게 절도가 있어. 뭐야? 진격의 거인이래. 아, 진짜 진격의 거인 저만하겠지.
졸라 무서워. 나 움직이는 것 같단다니까.
급회전 구간입니다. 안전 운행하세요.
바다다.
바타자. 광안리 같지 않냐?
약간 제주도 느낌도 나고.
아니, 송도? 송도 해수욕장.
응, 응, 응. 옛날에 재밌었지.
그때 우리 수영 갔을 때 기억나, 기억나나? 육 번 버스 타고.
많이 갔지.
그때 해가지고 분수대에서 씻고.
아, 여기 완전 그거다.
막
관광지 타운이다, 여기.
폭죽하고 싶어. 그거 뭐지? 스파츌라라고 하냐? 씩 하는 거.
어.
그거 하나 들고 이렇게 밤에 그림 L, L O V 하겠다고 L, 으아! <laughs> 계속, 오, 계속.
이가 어려워.
어, 이, 이렇게 깜짝 계속 가자. 저기 잡으러. 어, 신발 회색되고 있어. 아, 흰 신발 신고 올걸. 신발 벗을 때가 됐나.
아, 난 아니야.
<laughs> 이런 데 한번 벗어줘야지.
어. 아, 여기서부터 땅이 축축하다, 여기서부터.
딱딱한 땅이다, 이제. 누군가 파헤친 건가? 삽을 가져갈 걸. 삽을 살 게 아니고.
저기가 좀 진짜 뻘 같다.
야, 장화 신고 올걸. 장화 없다, 근데. 조심해서 가면, 봐봐, 내가 한번 조심해서 가볼게. 아, 근데 지금 느낌 이상해.
딱딱하네?
어. 되게 쫀득쫀득해, 바닥이. 약간 초코퍼지 같아.
네?
그렇지 않아?
어, 브라우니 같아. 진짜 땅이 쫀득쫀득해.
와.
그 제주도 갔을 때 생각난다.
어, 근데 거긴 다 돌이었지.
어.
이렇게 쫀득쫀득한 초코퍼지가 아니었지.
모래도 약간 그 뭐냐, 그, 좀, 까만 모래였나?
어, 맞아. 섬만 부서진 그런 모래였어.
<laughs> 너 저기요, 거기까지 가지 마세요. <laughs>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? 바다다.
왜 날 찍죠? 바다를 찍어야지.
원래 이런 거 좀 찍어주는 사람도 있어야 돼. 뒤에 달 뜬 거 봐, 달. 달. 마스크 언제쯤 벗을 수 있을까?
평생.
저 하얀 거 뭐지?
응, 계속 보고 있어.
갈치 아니야, 갈치? 호수.
살아있는 건 아닌 것 같아.
알고 보면 살아있는 거 아니고 갑자기 뛰어나옴. 뭐 샥샥샥샥 뛰면서 약간 괴물 이런 것처럼. 제일 먼저 죽는 사람? <laughs> 저게 뭐지? 이런 사람. <laughs> 어, 여기 끈적, 바닥이 끈적끈적해, 여기는.
여기 좀 돌아볼까? 해변을 거닐어 볼까, 우리?
아, 자꾸 뭘 캐고 싶은 <laughs> 심정에. 옛날에 강원도에 한번 남의 엠티 한번 따라갔었는데.
술 많이 먹는?
어, 근데 거기서 강원도에 무슨 삼십 년인가 오십 년 만에 처음으로 개장한 해수욕장을 간 거야.
어,
해수욕장 크기가 이거보다 훨씬 작았어.
응,
근데 그 바, 바다에 들어가잖아? 발로 이렇게 이렇게 젓잖아?
응.
그럼 이만한 바지락이 잡혀. 이렇게 발로 이렇게 뭔가 밟혀. 돌멩이 같은데 그 발가락으로 이렇게 들어보면 바지락. <laughs> 그런 식으로 해서 바지락 엄청 많이 잡아서 조개국, 조개 그 탕 있잖아.
어,
조개 넣고 이제 그 오뎅 넣고 해가지고 어, 탕 해 먹었었거든.
진짜 맛있었겠다. 어, 갈매기 때 또 살살 가볼까 해. 아, 좋다.
아, 어디 찍고.
역광이다, 역광.
역광을 찍어야 돼, 원래. 응? <laughs> 응, 명지야. <laughs> 너도 어쩔 수가 없구나.
움직이면 안 돼.
강아지다.
아, 귀여워. 아이고, 목욕시키기 힘들겠다. 여기를 건너야 하는 챌린지가 있다.
뒤로 넘어져서 온몸 다 빠지지 않나?
어떡해. 나도 그럴 것 같아.
<laughs> 쫓아서 좁은 데로 가자. 근데 가방 무거운 사람은 함부로 이렇게 뛰어넘으면 안 돼.
여기, 여기쯤?
어. 근데?
아, 힘들었다, 오늘. 운동했다, 오늘.
아, 이걸로?
진격의 거인 같아요.
찰랑찰랑해. 재밌지 않냐, 이런 거? 찰랑찰랑? 네? <laughs> 이게 뭐야? 찰랑찰랑? 이랬는데.
응?
물에 넣을 배 있어?
어, 있어, 있어. 오, 이건 뭔가요? 아, 우와. <laughs> 우와.
회가 엄청 맛있네.
음.
고소하네.
멍게 존맛.
맛있지. 중면인데? 소면이 아니고?
와우.
아, 진짜 미쳤네. 생각하네.
새우깡 진짜 크다.
안녕. 뭐야. 안녕. 아이, 귀여워. 반가워. 아, 귀여워. 안녕. 어우야, 눈꽃 봐. 나이가 많구나, 애기가. 어? 나이가 많구나. 아이, 아파.
나 이거 맛 궁금해.
어, 특별할 거 없는데. 맛있지 않냐? 뭔가 그, 스타벅스 피지오 맛이야.
맛있네.
이제 설명할 수 있어서. <laughs> 와라. 가져가. 갈매기야, 갈매기야.
근데 맛있다.
어허허허. 사람 조심해.
잘 먹고 살아서 관심이 없는 건가?
아니지. 그냥 모르는 거지.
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원래 받아 먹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얘네들은 땅에서 솟아나는 줄 아나 봐.
그러니까 땅에서 오는 걸 좋아하네, 얘네들은.
월미도 애들이랑 다르네.
그러니까 언니들 애들은 받아 먹는데, 날아다니면서.
우는 거 몬드랑 비슷해.
하하하. 좀 더 가야 되나? 비룡 지를 거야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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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잠깐만, 잠깐만.
왜? 왜? <laughs> 야, 뭔가 아이돌 오빠가 된 기분이야.
엄마 얘네 흙 먹어. <laughs>
아,
꼭 그런 소리 내야 돼?
와. 내가?
<laughs>
<laughs> 기합이 있어야지.
골고루 떡밥을 주시네요.
어.
진정한 아이돌 팬의 자세다.
<laughs> 팬의 자세라고요? 아이돌의 자세라고 해주세요. 자, 뒤에 계신 분, 뒤에 계신 분, 자. <laughs> 사이드.
어!
아, 저기 계신 분, 저기 끝에 계신 분.
열심히 해봐. 아무리 새우젓이라도 노력하니까 <laughs> 보인다.
여기에 <laughs> 갈매기가 꽉 차지 않게 막 보이겠냐. 역시 마지막까지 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신 갈매기에게 내 마지막 남은 새우깡을 바칩니다. 아, 역시 끝까지 저를 사랑해주시는 분요. 자, 저기 회색분. <laughs> 자, 하나 더 드세요, 회색분.
아.
아이고. 잘 가라. 안녕. 여러분, 안녕. 행복하세요.
불쌍.
뭐 먹을죠?
아,
난 아인슈페너.
아인슈페너?
따뜻한 거요?
예. 나 Spanish 연유라떼 먹어볼까? 뭐가 맛있을까?
뭐?
Spanish 연유라떼랑 아인슈페너.
나한테 물어보지 마라. 나는,
아인슈페너.
나는, 나도 아인슈페너. 따뜻한 거.
어, 왜 이렇게 아인슈페너 다 좋아해?
단 거 먹고 싶어서.
주문할게요. 아인슈페너 따뜻한 거 세 개요. 내 핸드폰 번호 안
내가 웃긴 사람이네. <laughs> 천장이 엄청 높습니다. 지나간다 벌써. 저 너무 무섭지 않냐 저거?
졸라 무서워. 아까 식겁했다고 아까.